관련 법규를 무리하게 적용해서 은행법상 외환은행 인수 적격에 문제가 있는 론스타의 외환은행이 매각된 것으로.
이 사건 수사를 계기로 우리 자본시장이 법과 원칙이 작용하는 신뢰의 시장임을 전 세계 투자자들에게 널리 알릴 수 있는.
지금까지 받은 배당과 지분 매각 대금 등 총 6조 8천여억 원을 챙기게 됐습니다. 매각 차익만 4조 6천억 원이 넘습니다.
자, 보신 것처럼 론스타와 우리나라의 질긴 인연은 20년 가까이 이어져 왔습니다. 시간이 흐르긴 했지만 론스타가 외환은행을 인수했다가 다시 파는 과정이 적절했는지, 또 당시 우리 정부 담당자들은 책임이 없는지도 짚고 가야 할 부분입니다. 이 내용은 홍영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매각 가격이 떨어질 때까지 승인을 늦춘 건 공정, 공평 대우 의무 위반이다. 중재판정부는 2012년 론스타의 외환은행 매각 때 우리 정부의 승인 지연을 콕 집어 협정 위반이라고 적시했습니다. 당시 금융위 부위원장으로 외환은행 매각 과정을 총괄한 사람은 추경호 현 경제부총리, 금융위 사무처장은 김주현 현 금융위원장이었습니다. 추 부총리는 2003년 론스타가 외환은행을 인수했을 때도 재정경제부 은행제도과장으로 관여했는데 두 시기 모두 정책 대응엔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헐값으로 매각했고 그다음에 ISDS 사건에 이르기까지 엄청난 국부가 유출되었는데 이게 후보자 책임이 아니냐고.
저는 당시 업무를 추진함에 있어서 국익을 위해서 시장 안정을 위해서 법과 원칙에 따라 최선을 다했다.
그리고.
이보다 앞서 2008년엔 론스타가 애초 금융자본이 아닌 은행을 인수할 수 없는 산업자본이란 논란이 시민사회를 중심으로 불거졌습니다. 당시 금융위원회가 대주주 적격성 심사에 론스타가 제출한 서류로 골프장, 호텔 등을 거느린 산업자본이었다는 점을 알고도 인수 취소 같은 조치를 하지 않았다는 사실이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당시 금융위 부위원장은 이창용 현 한국은행 총재였습니다.
2008년 뒤부터는 글로벌 금융위기가 굉장히 급박해져서 직원들은 그 자료를 계속 찾고 있는 도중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금융위기에 더 집중을 했었고요.
론스타는 외환은행을 사고 팔아 챙긴 4조 7천억 원에 이번 국제분쟁 배상금까지 5조 원을 벌어들이게 됐습니다.
투기적 자본에 우리가 일정한 어떤 정책적인 필요한 어떤 규제 이런 것이 처음에 들어올 때나 또 이 팔고 나갈 때나 그리고 이렇게 제소가 들어올 때나 일관되게 대비가 안 됐다는 것이죠.